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결국 이기는 사업의 법칙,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을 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제 창업을 꿈꾸고 있고 인생에 한 번 정도는 또 자기 사업을 해보는 것 의미가 있을 것 같고, 여튼 사업의 꿈을 갖고 있는 경우에 참고해보면 좋은 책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몇 번의 사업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 사업이라는 것 자신의 의지력이나 역량 뭐 이런 것도 물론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운의 흐름, 그러니까 상황의 힘, 내가 모든 우주를 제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니까 그런 것들이 중요한데, 이 작가의 사업 경험에도 그런 적용이 어느 정도 가능할 것 같아요. 물론 어렵게 자랐고 굉장한 집념과 의지력을 가지고 있어요. 역량도 뛰어나고. 그런데 운의 흐름 또한 이 작가에게 유리하게 작용해서 큰 성공을 거두게 된 그런 바탕이 되지 않았나. 일단은 아이템 부분인데, 이 작가가 처음 무역회사에 입사를 해서 사회초년생으로 일을 할 때 당시 엘이디라는 분야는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는 그런 분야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무역회사에서도 상사들은 맡고 싶지 않은 거죠. 실적도 안 나는 것이고 또 모르는 것이니까 어렵죠. 그래서 신입 직원인 이 저자에게 맡기게 됩니다. 이러한 그 흙 속에 묻혀져 있는 아이템, 당시에 그 아이템을 만나고 이후에 그 아이템이 세상에서 커지는 이런 흐름, 좋은 흐름이 되겠죠. 그리고 사업을 시작하게 된 결정적 계기, 회사에서 권고사직을 당하게 됩니다. 물론 그 전부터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항상 사업에 대한 준비를 해왔지만 그 권고사직이라는 어떤 자존심의 상처를 입는 결정적 사건이 없었다면 그 회사의 지사장이 될 수도 있었단 말이죠. 그렇게 됐으면 사업을 시작하게 됐을까? 이러한 상황의 힘, 운의 흐름도 이분의 이제 성공에 좋은 작용을 한 것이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을 이제 해보게 됩니다. 가장 강한 힘과 가장 중요한 믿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보편적으로 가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죠. 아니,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힘이 무엇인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믿음이 무엇인가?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강력한 인사이트를 얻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가장 강한 힘이 무엇인가? 바로 이제 꾸준함의 힘이 되는 것이죠. 이 저자가 그 꾸준함의 힘에 대해서 아주 잘 보여주고 있어요. 자신의 삶의 경험을 통해서. 그리고 가장 중요한 믿음은 꾸준함의 힘이 지속될 수 있게 해주는 믿음이 되겠죠. 이 꾸준함이 잠복기를 지나서 언젠가는 변화를 일으킬 것이다. 그러니까 변곡점에 대한 믿음이 되는 거죠. 그것이 가장 중요한 믿음이 아닐까. 그러니까 우리가 꾸준히 뭘 해도 잠복기 기간에는 어떠한 변화도 생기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싫증을 내고 지치게 되죠. 포기하게 되고. 하지만 이 변곡점에 대한 믿음, 언젠가 이것이 나에게 큰 변화를 빵 하고 일으킬 거야. 아, 이런 믿음, 이런 부분이 개인적으로 이 책을 읽으면서 얻게 된 가장 좋은 소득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 저자는 무역회사에서 근무를 했으니까 영어로 된 문서를 읽어야 되고 영어 사용할 기회가 상당히 많겠죠. 영어를 잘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 공부를 시작합니다. 새벽같이 출근해서 밤늦게 퇴근하니까 별도로 공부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짬을 내서 하루에 한 문장씩 내가 꼭 외워야겠다. 하루에 한 문장. 하지만 꾸준히 지속을 해나갑니다. 물론 중간에 어학연수를 갔다 온 시기도 있어요. 근데 어학연수만으로 영어 실력이 완성되는 건 절대 아니죠. 외국 동료들로부터 내가 아는 한국인 중에 가장 영어를 잘하는 사람 같다. 이 정도 높은 평가를 얻는단 말이에요. 그거는 바로 하루에 한 문장씩을 외워간 이분의 꾸준함의 힘이 얻게 된 결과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독서할 시간도 옆으로 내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화장실에서 독서를 합니다. 그럼 화장실에 기껏 해봐야 오 분, 십 분 있는 것이고 오래 앉아 있는 거 좋은 것도 아니잖아요. 하지만 그 꾸준함이 시간이 지나면서 또 일상의 기적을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분야, 엘이디 분야 너무 어렵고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힘들었죠. 하지만 꾸준히 계속 철저하게 완벽하게 공부를 지속적으로 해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global value chain을 꿰고 있는 그 분야 최고의 전문가, 그런 변곡점이 발생을 하게 된 거죠. 책 속의 내용인데, 자, 서두를 것도 없고 걱정할 것도 없다는 거예요. 인생은 충분히 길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기간에 뭘 내가 빨리 해치워야지 이런 생각보다는 멀리 보고 길게 보고 주변에 작고 사소한 것부터 배우기 시작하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평범함에서 비범함으로의 그 변화를 만든다는 거예요. 막 일 년 동안 죽을 고생을 해서 막 노력을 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작고 사소한 것들을 꾸준히 지속해 나가는 것, 그런 것들이 변곡점을 지나 기적을 만들게 된다.
기타 뭐 사업에 있어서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은 이 책을 직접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쉽게 쓰여진 책이라서 또 빨리 읽어볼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에게 특별한 팁이 될 수 있는 부분, 그런 부분을 하나 뽑아봤는데, 뭐냐면 사업을 할 때 늘 소송을 대비하라는 거예요. 이 책을 읽으면 이 저자가 아주 많은 소송에 시달리게 돼요. 그 내용만 보면, 아니 사업하면서 이거 우라통에 건강을 다 해칠 수도 있겠네, 이런 걱정이 들 정도로 너무나 많은 소송, 불합리한 공격들, 무자비한 행태들. 그러니까 작은 기업들이 큰 기업으로부터 뭐 기술 탈취를 당한다거나 계약 위반을 당하는 경우 너무나 많은 거예요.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되면 얼마나 스트레스 받고 힘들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계약 같은 거 막 쉽게 무시하고 거대 로펌을 내세워서 오히려 자신들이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형사소송까지 들어오는 것이고, 나의 직원들을 매수해서 소송에 필요한 정보를 빼내고, 아유, 끔찍한 내용들이 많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사업을 할 때는 뭐 계약을 한다, 초기 만남부터 이 녹취를 해놓는 것이 필수적으로 필요할 것 같아요. 요즘에 선거를 맞이해서도 이슈가 되는 게 녹취잖아요. 뭐 그러한 기본적인 자료들이 없다면 그냥 주장들만 접하니까 사실 우리가 어떤 주장이 맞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것과 같이 항상 녹취해 놓는 거, 전화도 녹음이 되는 걸 자동으로 설정할 수 있죠. 그렇게 해 놓으시고, 계약서를 작성하는 상황에서도 녹취하고, 이메일 자료 같은 거 반드시 보관해야 되겠죠. 삭제하시면 안 되고, 물론 음, 소송 없이 좋은 사람들과 관계만 맺으면 좋겠지만 이 비즈니스의 세계가 그런 것이 아니니까 항상 이 계약 위반에 대해서 그리고 소송에 대해서 대비하는 자세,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장사와 사업의 차이점인데, 장사라는 거는 여튼 매일매일 새롭게 매출을 일으키는, 그리고 나의 시간과 에너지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뭐 그런 것들이 장사가 되겠죠. 하지만 사업은 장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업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인재, 핵심 인재와 성공 시스템이다. 그래서 이 저자는 당장의 매출 실력을 올리는 것에 신경을 쓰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건 장사, 하루하루의 장사밖에 안 되는 거니까. 그래서 핵심 인재와 성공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는 거예요. 이건 뭡니까? 내가 없어도 그 자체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러니까 그게 바로 이제 사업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시스템은 누구한테 배워서 그걸 적용해서 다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각 분야별로 또 어떠한 인적 구성이냐에 따라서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스템이라는 거는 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자, 우리 회사만의 맞춤 시스템, 경험과 연구와 관찰, 사색, 그런 과정에서 노하우가 쌓이게 되고 그런 것들이 이제 정비되는 것, 그거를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하루하루 일이 일비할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이 시간과 에너지를 너무 뺏으니까, 자, 성공 시스템, 이 분야에 우리 조직만의 시스템은 무엇인가, 그런 것들을 하나씩 만들어 나가는 것, 그것이 늘 몸으로 부딪히며 뭐 매출을 매일매일 새롭게 만드는 장사가 아니라 내가 없어도 돌아갈 수 있는 사업이 된다는 것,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소개드려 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